안녕하세요, 코스모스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바다 탐험을 책임질 국립해양과학관 배팀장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호기심 가득한 바닷속으로 저와 함께 들어가 볼까요? 지금은 계절의 여왕인 5월을 지나고 있는데요. 요즘 낮에는 여름처럼 매우 덥죠. 하지만 바다는 육지에 비해 천천히 데워지고 천천히 차가워지는 특성이 있어서 아직도 수온은 약 14도씨 정도로 목욕탕, 냉탕 온도보다 더 차가운 시절을 지나가고 있답니다. 오늘은 우리 과학관의 랜드마크죠. 해중전망대 주변에서 제가 지난 겨울 동안 촬영한 수중 모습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해중전망대 관람창 밖에서 전망대를 바라보는 모습도 새롭지 않나요? 안에서는 볼 수 없었던 창틀 주변과 창과 창 사이에는 따개비, 홍합, 굴, 멍게, 해면동물, 그리고 다양한 크기의 해조류 등 부착생물들이 빼곡하게 자리 잡고 있었네요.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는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오면 나무들은 앙상한 가지만 남긴 채 혹독한 추위를 견뎌내지만 바닷속 식물인 해조류들은 그와 반대로 긴 겨울 동안 폭풍 성장을 한답니다. 지난 가을에 관람창 모서리에 작고 귀엽게 붙어있던 모자반들도 겨울 동안 성장해서 최근에는 몇 미터 이상 쑥쑥 자라 해조숲을 이루기도 하네요. 이곳 울진은 자연산 미역도 유명한데요. 여러분 혹시 고포미역이라고 들어봤나요? 과거에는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랐다는 특산품인데요. 역시 봄을 지나오며 미역들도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하지만 최근 생태계 불균형, 환경오염 등으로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동해안 백화현상이 우리 과학관 앞바다에도 있었네요. 역시 바다 사막화를 유발한다는 둥근 성게가 많이 보이는 곳은 미역이나 모자반 같이 대형 해조류가 전혀 자라지 못하는 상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국립해양과학관 해중전망대는 가로 세로 1m 크기의 관람창이 모두 20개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바닷속 풍경을 잘 관찰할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관람창 청소를 진행하고 있답니다. 물속 창을 청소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배를 타고 스쿠버 다이버들이 직접 물에 들어가서 스크래퍼, 수세미 등을 이용해서 창에 붙은 따개비나 미세조류 등을 열심히 제거해 줍니다. 물속에서 다이버가 열심히 청소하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야속하게도 다시 창밖에는 작은 따개비나 해조류들이 점점 늘어나 관람창 시야를 가려버리는데요. 하지만 또 이를 먹이로 하는 생물들은 가까이서 만날 수도 있답니다. 지금 뱅에돔이 창에 붙어있는 따개비를 열심히 뜯어먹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또 겨우내 이끼 같은 미세조류가 창을 덮고 있더니 큼지막한 전복도 찾아왔는데요. 열심히 창에 붙은 먹이를 먹고 있는데 전복이 지나간 자리는 자연스레 관람창 청소가 되는 효과도 보이네요. 자, 그럼 이제 해중전망대 바깥에서 관찰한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망대 안에서도 파도가 잔잔하고 물속 시야가 좋은 날에는 7m 수심 바닥층까지 잘 보실 수 있는데요. 해중전망대 주변에는 해조류와 물고기들의 보금자리를 제공하는 큰 돌들이 촘촘하게 자리 잡고 있답니다. 자세히 보시면 바위 표면에는 바위굴들이 빽빽히 자리하고 있는데 죽은 패각들도 많이 보이네요. 전망대 바로 앞은 어업 활동이 전혀 없는 곳인데 누가 이 많은 굴들을 다 먹어치운 걸까요? 범인은 바로 대표적 유해 해양생물인 아무르 불가사리였군요. 아무르 불가사리는 극피동물에 속하는데 극피동물이란 가시로 덮인 피부를 가진 생물이란 뜻이에요. 대표적으로 성게나 불가사리가 여기에 속한답니다. 이들은 관족이라는 빨판을 이용해 움직이는데 물속에서 보니 이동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더라고요. 별불가사리처럼 다른 불가사리들은 주로 죽은 생물을 처리하는 청소부인 반면에 육식성인 아무르 불가사리는 바다의 무법자라는 별명답게 따개비나 굴처럼 딱딱한 껍질을 가진 생물들도 가리지 않고 다 먹어치운답니다. 해중전망대 주변의 생물 다양성이 떨어지는 원인이 아무르 불가사리와 둥근 성게 때문일지도 모르겠네요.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관찰해 봐야겠어요.
지금 보시는 것은 바로 해상 통로를 지탱해주는 철제 기둥인데요. 이 기둥 밑에도 다양한 생물들이 살고 있네요. 붉게 핀 꽃처럼 예쁜 자태를 뽐내고 있는 게 바로 멍게랍니다. 원래 학계에서는 우렁생이라는 이름으로 불렸는데 사람들은 수산시장에 파는 멍게라는 이름이 더 친숙하기 때문에 지금은 두 가지 이름 모두 사용하게 되었어요. 여기 유심히 관찰해보면 우리가 횟집이나 시장에서 봤던 멍게의 모습과 조금 다르죠. 육상에 나오면 두 구멍이 꼭 닫고 있는데 물속에 있을 때는 열심히 바닷물을 여과하며 먹이 활동을 하고 있네요. 지금 보시는 두 개의 구멍 중 어느 것이 입이고 어디가 똥꼬일까요? 멍게는 자기가 흡수한 물을 다시 흡입하지 않기 위해 상대적으로 높이 솟아있는 게 입 역할을 하는 입수공, 약간 비스듬히 꺾인 부분이 항문 역할을 하는 출수공이랍니다. 여기서 잠깐, 시장에 가서 자연산과 양식산 멍게를 구별할 수 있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연산 멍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돌기가 아랫부분까지 촘촘히 나 있어요. 근데 양식산 같은 경우 밀집된 공간에 빼곡히 자라다 보니 몸통 아래 노란 부분이 돌기가 자라지 못해 밋밋한 모양을 하고 있답니다. 해중전망대 주변에는 물고기들의 은신처가 되어줄 다양한 형태의 인공어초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면 지난 태풍 때 유실된 것으로 보이는 통발 같은 폐어구들이 어초에 걸려 있네요. 이곳을 터전으로 살고 있는 쥐노래미에게 위험할 텐데 어서 빨리 건져내줘야 되겠어요. 겨울철인 12월에서 1월에 점착성 알을 낳는 쥐노래미는 산란기에 접어들면 수컷의 몸 색깔이 황금색으로 변한답니다. 암컷이 적당한 장소에 산란을 마치면 재빨리 수컷이 정자를 뿌려 수정시키고 그 후에 암컷은 미련 없이 자리를 떠나버리는데요. 수컷 혼자 두 달가량 알들이 부화할 때까지 지극정성으로 지킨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올해 2월 초에 촬영했으니 아마 산란 후 부화할 때까지 아빠가 열심히 알들을 보호할 시기였네요. 이 친구가 제 주변을 맴돌면서도 계속 카메라 보고 떠나지 않는 걸 보니 분명 어초 안에 산란한 알들을 지키려고 보초서고 있었던 것 같아요. 슈퍼맨이 돌아왔다 주인공이 바다에도 많죠? 노래미 특징 중에 하나가 몸속에 부레가 없어서 가만히 있으면 바닥에 가라앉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파도가 치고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면 노래미들이 해중전망대 조그만 착틀에 앉아서 기우뚱 기우뚱 하면서 쉬고 있는 모습을 종종 관찰할 수도 있답니다.
네, 지금까지 해중전망대 주변 바닷속 풍경을 저와 함께 감상해 봤는데요. 다음에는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난 물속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배팀장이었습니다. 코스모스 여러분, 안녕!